항공기 구조의 마지막 강의입니다. 일 다시 십 번 가스터빈 엔진 두 번째를 살펴볼게요. 일 다시 구 번에서는요, 가스터빈 엔진의 기본적인 이제 장치들을 확인을 했었고요. 두 번째는 세부적인 구조를 보겠습니다. 그림에 보시면 가스터빈 엔진 구조는 크게는 다섯 가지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써볼게요. 바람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될 때 들어오는 부분을 우리 inlet 흡입구라고 합니다. 바람이 들어오면요, 이 바람을 컴프레서에서 압축을 해서 공기의 압력을 증가시키고요, 효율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압축된 공기는 그 다음에 combustion chamber에 가서 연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연소실이라고 부르고, 이 연료를 연소시켜서 고온과 고압의 가스를 순간적으로 터트려서 생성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터진 연소 가스는요, 동, 이 가스터빈 엔진 뒤쪽으로 나가게 되고요. 무엇을 구동시키냐면 터빈을 구동시킵니다. 그래서 축을 회전을 시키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럼 축이 돌면서 뒤쪽에 배기구로 나머지 가스들은 나가게 되고요. 순간적으로 배기가스의 속도를 증가시켜서 항공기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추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은 뒤쪽으로 다시 빠져나가게 되고 이 부분을 노즐이라고 하네요. 아래쪽에 가스터빈 엔진의 구조를 보면요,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inlet이 보이고 압축기를 통해서 점점 점점 공기를 압축시키게 됩니다. 그 중간에 연소실에서 이 가스를 연소시키고요. 이 연소된 가스는 뒤쪽에 터빈을 구동시키고 밖으로 배기가스를 배출하면서 이 힘에 의해서 앞쪽으로 항공기는 나아갈 수 있습니다. 종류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터보제트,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터보 엔진입니다. 이 터보 엔진을 조금 더 효율성을 높인 게 두 번째 있는 터보팬 엔진이고요. 엔진 앞에 팬을 부착해가지고 바이패스라는 공기를 양쪽으로 흐르게 만들어서 효율을 증가시킵니다. 이 터보제트 엔진을 이렇게 앞쪽에 프로펠러를 달아놓은 것을 우리는요, 터보프롭 엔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터보제트 엔진을 이용해서 엔진 위쪽에 프로펠러를 달아놓은 헬기의 형태를 터보샤프트 엔진이라고 부릅니다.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일 번 가스터빈 엔진의 구조를 순서대로 쓰세요. 공기 유입을 하면, 유입을 하면요, 흡입을 하게 되고, 흡입 다음에는 압축기를 통해서 압축, 그 다음에 연소, 그 다음에 터빈을 돌린 후에 배기를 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번 터보제트 엔진에서 중요한 부분 세 가지는 중앙에 있는 세 가지 부분이 주로 터보제트 엔진을 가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압축기, 연소실, 터빈이다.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제트기관의 추진 방법은 제트기관은요, 공기를 뒤로 내뿜으면서 이 힘에 의해서 앞쪽으로 나아가게 되는 역할을 하고요. 이 뒤로 가는 힘을 이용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형식 작용, 반작용 법칙에 의해서 추진하게 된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가스터빈 엔진의 연소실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가스터빈 엔진은요, 뒤쪽에 연소실을 달고 있어요. 어디에 달고 있냐면 요, 이 연소실이 요 부분에 있겠죠. 두 번째 그림을 보면 요 부분. 최신의 항공기는 캔형 연소실이 아니고요. 애눌러형이라고 해서 원형 형태의 연소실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맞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 번 그림과 같은 기관의 명칭은 가스터빈 엔진의 종류 중에 한 가지고요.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가스터빈 엔진이고 가스터빈의 앞쪽에 프로펠러가 달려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앞쪽에 프로펠러가 달린 형태는 터보 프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